바니와 민. 내 수업에 오기 전 바니는 스타벅스에 들러 민과 아침을 먹는다. 이 커플은 매일 아침 같은 메뉴인 샌드위치와 커피를 주문한다. 둘 사이에는 재미난 비교가 있다. 바니는 삼십 대 중반인데 민은 이십 대 중반이다. 바니는 영어를 배우고 있고 민은 중국어를 배우고 있다. 바니는 요리를 잘하고 민은 커피를 잘 만든다. 바니는 부천에서 외식하는 걸 좋아하고 민은 다른 도시에서 먹는 걸 좋아한다. 말할 필요 없이 이 커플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외식, 해외여행, 자전거 타기, 언어 배우기 등을 즐긴다. 민이 학원에서 중국어 수업이 없을 때 바니는 운전하지 않는다. 아마도 그는 여자친구를 많이 신경 써주고 여자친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 지난달 바니가 우리들과 술을 마셨을 때 민이 픽업을 하러 왔었다. 내 수업은 보통 민의 중국어 수업보다 더 늦게 끝이 나서 민은 수업 후에 남자친구를 기다린다. 수업이 끝나고 나는 그녀에게 중국어로 인사하고 우린 엘리베이터에서 내릴 때까지 계속 중국어로 얘기한다. 내가 알기로는 민이 유월부터 면세점에서 일을 시작한다고 한다. 그래서 바니 또한 다음 달부터 뭔가 새로운 것을 시도할까 생각 중이다. 해외여행 아니면 필리핀에서 어학연수? 무엇을 하던지 간에 그를 계속 도울 거고 좋은 친구가 되고 싶다. 가능한가요? Talk about it. 일. 바니와 민의 다른 점은 뭔가요? 이. 둘은 공통점이 있나요? 삼. 그들의 앞으로의 계획은 뭔가요? 사. 당신은 당신의 애인 or 배우자와 얼마나 다른가요? 오. 당신이 아는 행복한 커플에 대해 말해보세요. 육. 감동적인 러브스토리를 알고 있나요? 칠. 남자와 여자가 평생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